행복한 아침입니다. 4월 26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럴 땐 밥맛도 없고 진수성찬도 귀찮아지며 욥기 33장 20절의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입맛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입맛을 잃고 진수성찬도 마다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언제 그런 마음이 들던가요? 욥의 친구 엘리후는 사람이 뼈마디가 쑤시고 육체적인 고통이 심하면 입맛을 잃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독감에 걸렸을 때 한 번 외에는 입맛을 잃은 적이 없어서 정말 진수성찬이 차려졌는데도 먹기를 거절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오랜 목회 경험 중에 죽음이 임박한 분들이 곡기를 끊는 경우를 여러 번 봤는데 그것으로 봐서는 죽을 만큼의 고통과 번뇌는 사람의 입맛과 의욕을 빼앗아 버리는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잘 먹어야 아픈 것도 빨리 낫는다는 어른들의 말이 기억나는데 때로 입맛을 잃는다고 해도 빠른 회복을 위해 식사를 거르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때론 먹는 게 힘이 될 때도 있으니까요.